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불행한 가정에 반드시 있는 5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톨스토이는 그의 저서 안나 카레니나에서 행복한 가정은 모두 공통적이지만 불행한 가정은 모두 저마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행한 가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불행한 가정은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불행한 가정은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사회, 국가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불행한 가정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특징은 서로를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의 결점이나 실수를 지적하며 비난합니다. 이런 비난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상대방을 낮추고 자신을 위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비난은 가족 간의 신뢰와 존중을 무너뜨리고 갈등과 소원을 야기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언성을 높이고 욕설이 난무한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언성을 높이고 욕설을 하며 대화를 하거나 싸웁니다. 이런 행동은 가족 간의 소통을 방해하고 상처와 불안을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대화가 단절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관심이 없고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감정적인 유대가 약해지고 고립과 외로움을 느낍니다. 대화가 단절되면 가족 간의 이해와 협력이 불가능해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구성원들이 정신적으로 성숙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거나 타인의 감정을 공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무책임하게 행동합니다. 이런 행동은 가족 간의 관계를 파괴하고 사회적으로도 적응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을 넘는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권리와 경계를 침해하고 폭력이나 학대를 일삼습니다. 이런 행동은 가족 간의 존중과 사랑을 상실하고 심각한 정신적이나 신체적인 피해를 입힙니다. 이상으로 불행한 가정에 반드시 있는 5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불행한 가정은 우리 모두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를 통해 불행한 가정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불행한 가정은 어떤 것이 있나요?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구독자 여러분과 방문자님들의 생각을 공유하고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